안녕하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 정보. 오늘은 육십 대 이상 한국인들에게 특히 중요한 근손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힘이 예전 같지 않고 쉽게 지치거나 계단 오르기가 버겁다고 느끼시나요? 어쩌면 근감소증, 즉 근손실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쓰는 데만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몸의 균형을 잡고 뼈를 보호하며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삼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기 시작해서 육십 대가 되면 그 속도가 훨씬 빨라진다고 해요. 실제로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열 명 중 세 명이 근감소증을 겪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근손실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바로 단백질 섭취 부족과 운동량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입맛도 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음식을 멀리하게 되죠. 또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근육을 사용할 기회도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근육은 당연히 약해지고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노화로 인한 호르몬 변화도 근육 합성을 방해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런 복합적인 이유들로 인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근육이 쭉쭉 빠져나가고 있었던 거죠. 근손실을 방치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근육이 부족해지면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거나 다칠 수 있고 골절 위험도 커집니다. 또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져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기초 대사량이 감소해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각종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결국 근손실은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를 넘어 전반적인 건강 악화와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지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근육을 지키는 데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소중한 근육을 지킬 수 있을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잘 먹고 잘 움직이는 것입니다. 먼저 식단부터 점검해 봐야 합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만 한 크기의 단백질을 꼭 챙겨 드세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달걀, 두부, 콩 모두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많이 먹기 부담스럽다면 삶은 달걀이나 우유, 두유 등을 간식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개 단백질 섭취를 목표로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단 관리와 함께 반드시 병행해야 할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절히 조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빠르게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씩 꾸준히 해주세요. 여기에 스쿼트, 런지, 팔굽혀펴기 같은 근력 운동을 추가하면 금상첨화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 짚고 팔굽혀펴기처럼 쉬운 동작부터 시작해서 점차 강도를 높여나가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탄탄한 근육이 책임져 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